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사일 수요 저녁 예배 설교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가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제목은 비둘기 같은 눈이 되게 하라. 비둘기 같은 눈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요절은 십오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라고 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여자가 한 말이고 십오 절은 남자가 한 말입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했고 남자도 여자에게 내 사랑아라고 했습니다. 이 둘은 서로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떨어질 수 없는 깊은 관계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도 이처럼 깊이 사랑하는 관계인 것입니다. 여자는 사랑하는 남자를 자기 품 가운데 몰약 향낭처럼 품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남자도 여자를 너무나 아름답고 사랑스럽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자의 두 눈이 비둘기 같아서 아름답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성도의 눈을 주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둘기같이 유순하고 평화로운 눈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비둘기 같은 눈을 아름답다라고 하셨을까요? 들짐승들 중에는 사자나 호랑이, 표범같이 용맹스러운 짐승도 있고 또 그것들의 두 눈은 매우 무섭고 위험이 있습니다. 새들 중에도 독수리, 부엉이, 매 같은 것들은 두 눈이 부리부리하게 생기고 민다고 무섭습니다. 그 반면 비둘기는 약하고 겁이 많고 유순합니다. 맹수들 중에서도 힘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비둘기 같은 약한 것들의 눈을 아름답다라고 했을까요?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주님의 형상을 봤는데 그 눈이 불꽃 같았다라고 했습니다. 불꽃 같은 눈은 무슨 눈 아닙니까? 심판하시는 눈, 감히 똑바로 쳐다볼 수 없는 무슨 눈 아닙니까? 그런데 왜 우리 성도들에게서는 비둘기 같은 눈을 기뻐하신단 말입니까? 비둘기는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던 새입니다. 새들 중에는 비둘기를 제물로 사용케 하셨습니다. 짐승들 중에서는 수양이나 소를 제물로 바치게 하셨습니다. 비둘기나 소나 양은 유순합니다. 잘 순종하는 것들입니다. 그것들의 눈도 순합니다. 독기가 없습니다.
또한 노아 방주 때 노아가 정탐용으로 방주에서 내보냈던 까마귀와 비둘기가 있었는데 까마귀는 자기 사명을 잊어버리고 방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둘기는 종려나무 가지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았고 자기 사명을 다했고 잘 순종한 새였습니다. 비둘기는 평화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상징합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머리 위에 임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잘 순종하는 성도, 사명을 잘 수행하는 성도, 그리고 성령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자기를 드려 제물이 되고자 하는 성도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순종하고 은혜 받은 성도의 눈은 부드럽습니다. 온유합니다. 따뜻하고 평안함이 나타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했습니다. 몸에 눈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몸에 눈이 없다면 밤과 같습니다. 자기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물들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눈은 소중한 것입니다. 그 눈이 도끼를 품고 있다면 그 온몸도 도끼를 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 눈이 선하고 아름다우면 그 온몸도 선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눈을 보면 그 사람의 심정이나 속 상태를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분노하고 있는 눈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도끼가 가득한 사람인 것입니다. 간사한 눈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간사한 사람입니다. 사랑하고 있는 사람의 눈을 보면 그 눈 속에 사랑이 보입니다. 은혜를 받은 성도의 눈은 은혜롭습니다. 선한 사람의 눈은 선한 것입니다. 술람미 여자가 사랑하는 남자에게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고백했는데 이것은 단순히 좋아한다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사랑하고 유일하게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자기 품에 품고 있는 몰약 향낭처럼 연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 성도를 그냥 단순히 사랑하는 게 아니고 만인들 가운데서 선택해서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했습니다. 삼 절에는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또 구스와 스바를 너의 대신으로 주었노라고 했습니다. 사 절에는 내가 너를 존귀하고 보배롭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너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칠 절에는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했고 그들을 내가 지었고 내가 만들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만큼 우리 성도를 끔찍이도 아끼고 사랑하시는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의 대강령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었고, 그리고 부활하신 옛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이나 물어보셨습니다. 세상에서 사랑할 만한 모든 사람들보다 우리 주님을 최고로 우선적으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사랑한다면 그 성도의 눈에도 사랑의 빛이 역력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보시기에 은혜로운 눈, 사랑이 가득한 눈을 보여드리려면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기 위해서 주님을 찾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기도하고 은혜를 받았을 때, 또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난 뒤에 거울을 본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그때 제 눈은 도끼가 없었습니다. 또 설교하고 나서 은혜를 끼쳤을 땐 거울에 비친 내 눈은 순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화가 났을 때나 누군가를 미워할 때에 내 눈은 도끼가 있었고 무서웠습니다. 저는 목사님들을 대하면서도 목사님들 중에 수많은 분들이 무서운 눈을 하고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신다는 분들 눈도 무서운 눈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런 눈을 보시고 기뻐하실까 모르겠습니다. 정말 회개하고 은혜를 받았다면 그 눈도 은혜롭고 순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정말로 사랑할 때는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이 연신 터져 나와야 됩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간구하고 은혜를 받으십시오. 주님의 품 안에 들어가십시오. 주님을 마음에 품으십시오. 또 사랑한다고 고백하십시오. 그래서 주님 보시기에 비둘기 같은 눈을 보여드리겠다고 작심하십시오. 그리한다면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 품 안에 들어오실 것입니다. 또 우리를 품어주실 것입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평안함으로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함께 동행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비둘기 같은 눈을 가진 온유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